프랭클리 선생님과 함께하는 사회복지 상담 시간입니다. 스튜디오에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도 이렇게 또 편지가 와 있습니다. 제가 편지 소개하겠습니다. 팔십 세가 넘은 독신 누이가 만성질환으로 타주의 메디케이드에 의해서 널싱홈에 계신 지 삼 년이 되었는데 주변에 가족이 없어 불안해서 뉴저지 우리 집 부근의 양로원으로 옮겨드리고 싶습니다. 그 절차와 방법을 잘 몰라서 어떻게 할까 결정을 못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안내를 부탁드립니다. 네, 이런 내용이네요.
예, 간단한 질문입니다.
네.
근데 이제 좀 참고사항을 많이 알으셔야 되겠습니다.
네.
우선 그 팔십 세가 넘은 분이 삼 년 동안 nursing home에 계셨으면은 그 상당히 상태가 좋지 않는 상태로 보아져야 됩니다.
네. 네.
예, 대개 그 정도 되면은 많이 안 좋아지죠.
음.
그러니까 이제 가족들의 입장에서는 어, 불안하니까 유사시 상황을 대비해서 집 부근으로 모시고 싶은 생각이 있는 겁니다.
네. 네.
당연하죠.
그렇죠. 네.
예, 그런데 지금 만성질환 상태란 얘기만 대강 하셨는데 그 질환의 종류가 어떤 것이고 그 다음에 병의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를 가족들이 파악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네. 네.
파악을 왜 해야 되냐 그러면 뉴저지로 옮기려면은 뉴저지에 우선 그 양로원을 그 알아봐야 되거든요.
예. 그렇죠.
보내도 좋겠는가?
음.
양로원이 여러 군데 많이 있으니까 예, 어느 양로원이 더 좋겠는가?
네.
아니면 또 한국 사람들이 경영하는 양로원도 있으니까 그런 데 가도 쉽게 갈 수 있겠는가?
네. 네.
거길 가려면 이제 메디케이드 베드가 있어야 되거든요.
네.
예, 이런 상황을 우선 점검을 해야 됩니다.
네.
결정을 하기 전에요.
네.
그럼 결, 점검을 하려면은 우선 환자의 메디컬 상황, 메디컬 레코드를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리고 그 누이가 가지고 있는 재정상태, 과연 롱텀케어 메디케이드에 자격이 있는 건지 있어서 있는 건지 어, 그 상태, 재정 상태를 자세하게 알아가지고 그 내용을 가지고 이제 nursing home을 알아봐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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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널싱홈을 일종의 쇼핑해야 되는데요.
그렇죠. 네.
널싱홈 다 비슷비슷하지만은 서비스나 이런 게 다르기 때문에 여기저기 다니면서 특별한 프로그램이나 또 케어하는 또 시설 상태나 이런 거를 봐야 됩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어, 점검을 해서 결정이 되면은 그 결정된 nursing home에 모든 information을 주고 옮겨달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은 진행을 도와줍니다.
네. 예. 네. 네. 음. 네. 아.
근데 이제 그렇게 진행을 하려면은 그 nursing home에 메디케이드 bed가 있어야 되거든요.
네. 아.
대개 이제 롱텀케어 메디케이드 가지고 있는 분들의 숫자가 많기 때문에 메디케이드 bed가 제한돼서 기다려야 될 때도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기다리지 않아도 되는 그런 다른 nursing home을 또 가서 확인해 보면 되죠.
네.
대부분 다 거의 그 nursing home들이 메디케이드를 받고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그 자격에 본인들이 이제 가족이 참고해야 될 거는 본인이 한 달에 income이 한 달에 income이 모든 income 합해서 이천삼백팔십이 불 미만이면 되고, 예, 이천삼백팔십이 불.
네. 이천삼백팔십이 불. 네.
그리고 saving 자산이 이천 불 미만 이래야 됩니다.
네.
물론 이제 income이 이천삼백팔십이 불이 오버된 분이면은 Miller's Trust Fund라고 Qualified Income Trust라고 하는 프로그램에 의해서 계실런지 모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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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되면은 state 메디케이드하고의 그 관계가 되기 때문에 일단 그 내용을 자세히 알아가지고 이제 옮기고자 하는 뉴저지 nursing home에 그런 information을 다 줘야 됩니다.
음. 네.
다 주면은 그 사람들이 이제 자세하게 가이드를 해 주죠.
그 nursing home에 갈 때 지금 income이 이천삼백팔십이 불 미만이면 된다고 하셨잖아요.
네.
이럴 때 따지는 income은 개인의 income이겠죠? 한 사람.
네, 한 사람 개인의 income입니다.
네.
두 부부 살다가도 한 분이 nursing home 가게 되면은 그 nursing home 가는 분의 개인의 한 사람의 income만 계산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천삼백팔십이 불은 개인의 income이라는 걸 확실히 알고 계시면 됩니다.
네.
근데 이분 혼자 독신이라고 그랬네요.
네.
타주에 계시니까.
네.
그래서 그렇게 nursing home에서 확인되면 그 nursing home에서 예, 도와줍니다.
네.
그래서 도와주면은 이제 거기서 무슨 무슨 서류를 해와라, 뭐 이러이러한 거 해와라.
음. 네.
그런 그 information을 다 주고 또 도와주고 그러거든요.
네.
그러면 그대로 이제 따르면은 다 수속이 다 돼서 뉴저지의 메디케이드에 이분의 널싱홈 롱텀케어 메디케이드가 허가가 나왔다.
네. 아. 네.
그러면은 이제 타주에 있는 분을 옮겨와도 됩니다.
음. 네.
물론 나온다는 전제하에 옮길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럼 그렇지만 약간 좀 안정한 상태는 아니니까 어, 나온 걸 보고 옮기기 시작하는 게 더 좋습니다.
네.
이때 이제 옮길 때 옮기는 수단도 고려해야 됩니다.
네. 네.
환자가 아주 심한 상태여서 ambulance로 옮겨야 될 경우도 있고 또 괜찮아서 자가용 가족의 차, 자동차로 모셔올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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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 상태를 보고 ambulance냐 또는 우리 내 차로 하느냐 하는 거를 결정하셔야 됩니다.
네. 네. 음. 네.
만약에 ambulance로 하게 되면은 보내는 state의 ambulance의 pay가 차지해야 되느냐, state의 메디케이드로, 아니면은 새로 오는 뉴저지의 어, 그 메디케이드로 어, ambulance 커버를 해줘야 되느냐, 이것도 확인하셔야 됩니다.
예. 네. 음. nursing home 쪽에서 네. 아. 네. 네.
예, 그래서 케이스마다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요.
예.
확인을 해서 아무 어려움이 없이 옮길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옮겨질 거를 미리 예상을 해서 이제 조금 전에도 mention 하셨지만 옮겨질 거를 예상을 해갖고 조금 이제 approve가 나올 거니까 가서 미리 가 있다가 기다리다가 이게 길어질 수도 있잖아요. 사실은 approve가 되는 순간까지.
예, 그렇게 되면 이제 뉴저지 가족 집으로 와 있어야 되죠.
예. 그렇죠.
가족 집으로 와 있다가 다시 이제 들어가도 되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네. 네. 네.
이제 환자가 기왕에 타주에서 nursing home에 있었던 상태이면은 그 상태가 다 medical이 인정이 되거든요.
네. 네.
Medical record가 중요하다는 얘기가 바로 그런 겁니다.
음.
아, 그 medical record를 보면은 이 사람은 어, 이게 집에서 귀가할 수 있는 사람이다.
네. 네.
아니면 nursing home 상태다.
네.
이십사 시간 care를 해야 할 상태다.
네.
이런 것이 다 확인되거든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그 medical record를 보고 이제 하게 되는데, 만약에 상태가 좋아서 집에 와서 있다가 뉴저지 nursing home으로 들어간다면은 뭐 가능하지요.
네. 네. 네.
그러나 굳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음. 음. 아.
메디케이드는 뉴저지 와서 신청을 하게 되면은 뉴저지에 신청을 하는 순간부터 커버가 되니까요.
네. 아.
소급해서 커버가 됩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굳이 뭐 집에서 고생하고 계실 필요는 없죠.
그렇죠.
Bed만 있다면은 또 nursing home에서 신청하면서 받아줍니다.
아, 네.
받아서 nursing home에 귀가하도록 이렇게 해줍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 큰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아니다. 아, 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한 가지 궁금해 하실까 봐요.
네.
어, 이천삼백팔십이 불 미만이면은 nursing home에 이제 qualify 되신다고 했잖아요.
네.
그럼 우리가 생각하는 보통 메디케이드는 훨씬 작은 income이잖아요. 근데 nursing home에 그 qualified 되는 income이 차이가 있어요.
예, 그 nursing home 종류가 여러 가지잖아요.
네. 네.
어, 지금 이천삼백팔십이 불은 롱텀 케어 메디케이드입니다.
네. 네. Long-term care.
Long-term Care 메디케이드.
네.
다른 전문 용어로는 엠엘티에스에스, Managed Long-Term Service and Support.
네. 네.
그래서 이제 그게 만성질환에 의해서 home care를 받는다든지 또는 nursing home 가야 된다든지 예, 가는 때 적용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렇죠.
그게 바로 이제 롱텀케어 메디케이드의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롱텀케어 메디케이드는 개인의 income만 계산하고 또 자산은 두 부부일 경우는 같이 계산하는데 두 부부일 경우에는 자산이 삼천 불 미만이면 되고요.
음. 네. 네. 네.
또 이천삼백팔십이 불 income은 어, 개인이지만 그게 만약에 오버가 될 경우에 오버가 돼서 억울하게 근소한 차이로 어, 롱텀케어 메디케이드 못 받을 경우가 있잖아요.
네. 네. 있죠.
이제 그럴 때는 그 Miller's Trust Fund, 다른 말로는 Qualified Income Trust라고 그럽니다.
네. 네. 네.
그거를 신청을 하면 됩니다.
네.
어, 옮길 때 이제 그런 그 메디케이드 신청하면은 메디케이드에서 그런 내용을 다 알려주고 알게 됩니다.
네. 네.
어, 그래서 만약에 Miller's Trust Fund에 의해서 arrange가 된다면은 어, state Medicaid하고 nursing home하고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그분이 이제 롱텀케어 메디케이드 허가를 받게 되면은 메디케이드에서 주는 insurance managed care 엠씨오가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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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 insurance company에서 또 다 도와주고 help 해주게 돼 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 이외에 메디케이드, regular 메디케이드입니다.
네.
육십오 세 이상 어, 메디케어가 있는 분들이 메디케이드를 가지고 있는 그 메디케이드는 어, 메디케어 secondary이면서 regular 메디케이드입니다. 이때 메디케이드의 자격은 federal poverty하고 같습니다.
네. 네.
지금 개인의 income이 천구십사 불일 겁니다.
네.
그리고 개인의 자산이 사천 불 미만, 두 부부일 경우에는 두 부부 합한 income이 한 달에 천사백오십이 불 미만, 그리고 자산은 은행의 자산은 육천 불 미만.
사천. 네. 네. 네.
이건 이 regular 메디케이드인데 그 롱텀케어 메디케이드하고 regular 메디케이드하고는 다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어, 참고하셔서 어, 이분은 뭐 음, regular 메디케이드를 생각할 필요가 없는 분이에요.
그렇죠. 네.
기왕에 지금 타주에서 롱텀케어 메디케이드를 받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걱정이 없습니다.
네. 음.
혹시 타주에 계실 때 메디케이드에 의하지 않고 자기 돈으로 가지고 다가 영주 nursing home에 계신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예. 네. 네. 네.
만약에 그런 경우란다면은 그 재정 상태를 다 봐야 됩니다.
예. 아.
자기 income이 얼마냐, 또 자기의 그 자산이 얼마나 있느냐.
음. 네.
그런 상태에서 뉴저지로 옮겨야 되니까 어, 뉴저지 와서도 역시 이제 개인 돈으로 어, private pay를 하면서 nursing home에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음. 네. 네. 그렇죠.
근데 그게 다 떨어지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자산이 다 떨어지게 되면은 그때는 이제 롱텀케어 메디케이드가 진행이 되죠.
음. 네. 네.
nursing home에 의해서 어, 진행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어떤 경우든지 누이의 사정을 잘 알아가지고 그 information을 가지고 뉴저지에 있는 nursing home에 가서 그 admission 사람들하고 상담을 하면은 자세하게 도와줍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렇죠.
네네.
자세하게 도와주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이렇게 염려하실 거 없습니다.
네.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